자, 그다음에 요거는, 아, 지난주서부터 계속 반도체 얘기가 나오는데, 제가 사실 이게 조금 이해가 안 됐던 부분이 있었어요. 왜냐면 뭐가 이해가 안, 안, 안 됐냐면, 무슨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냐면, 팔 인치, 팔 인치, 웨이퍼, 웨이퍼 크기 팔 인치 있고요. 십이 인치 있죠. 십이 인치 요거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요거보다 조금 더 크게 이렇게 해서 십오 인치 이제 이렇게, 이건 아직 뭐 주력은 아닌데, 요거는 이제 앞으로 나가, 나아갈 방향이고요. 근데 제가 조금 궁금했던 거는, 제가 조금 궁금했던 거는, 어, 지금 반도체가 지금 계속 부족하잖아요. 반도체 공급이 부족하다. 이 계속 이슈화가 계속되고 있는 거잖아요. 근데 이 뭐가 부족하냐, 뭐가 부족하냐, 이건 뭐가 부족하냐. 그럼 보통 보면 팔 인치가 부족하대요. 팔 인치가. 팔 인치가 부족하다라고 하면서 뭐가 계속 반도체가 부족해서 자동차도 못 만들고 뭣도 못 만들고 막 그렇답니다. 근데 제가 이게 일단 살짝 이해가 조금 안 갔던 게 뭐냐면, 이게 팔 인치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. 이게 십이 인치가 있잖아. 십이 인치 우리가. 근데 여기 보면 이게 팔 인치하고 십이 인치는 사 인치 차이지만, 요게 사 인치 차이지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커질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실제로 면적 대비로는 두 배 이상 커진다. 그럼 만약에, 만약에 팔 인치가 모자라면, 팔 인치에서 만드는 게 모자르면 십이, 십이 인치에서 조금 남으면 거기서 뭐 연락이 많이 만들면 되는 거 아니냐, 뭐 그렇게 단순하게 이렇게 생각도 좀 해봤거든요. 그래서 이게, 이게 부족하면 그냥 이렇게 바로 가면 되는 거 아닌가? 라고도 조금 생각을 해봤는데, 뭐 그게 안 되는 이유를 몇 가지가 조금 있긴 하더라고요. 일단은 어, 안 되는 이유가 이게 팔 인치가 계속 그래도 공급이 부족한 이유가 뭔지 잠깐 생각을 해보면, 이렇게 팔 인치 부족하면 이렇게 넘어가면 될 것 같은데 안 넘어가는 이유하고 이게 계속 부족한 이유, 어, 뭐 단순합니다. 단순해요. 이게 어, 요 십이 인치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그, 어, 메모리 요런 거, 메모리 요런 거 찍어내고, 요 팔 인치는 이게 다품종 소량 생산, 요 뭐 이런 거 찍어낸다면 다품종, 다품종 소량 생산을 찍어낸대요. 소량 생산. 그래서 예를 들면 요 뭐 여기 뭐 요런 거 있어요. 이미지 센서, 지문인식 센서, 가속도 센서, 뭐 요런 요런 것들, 요런 거, 그 많이 안 필요한 것들, 요런 거를 찍어낸답니다, 여기서. 근데 만약에 이게 부족하다고 한들, 이게 부족하다고 한들, 이거를 만약에 여기서 찍어낸다, 십이 인치에서 찍어낸다, 그러면 일단은 얘는 얘보다 단가가 좀 높은 애들이고요. 왜냐면 팔 인치는 이미 봐보면 여기 요런 것도 있어요. 공정 장비들이 어, 어느 시점부터 장비 만드는 애들도 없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니까 이거 옛날, 옛날 기술입니다. 옛날 기술이니까 다시 말하면 감가상각이 끝났다.
만들면 만들수록 감가상각이 끝나서 더 돈이 안 든다. 근데 얘는 아직 감가상각이 안, 안 끝났어요. 그러면 여기서 싼 걸 만들면 손해예요. 일단 여기서 싼 걸 만들면 손해고, 두 번째 이유는 만약에 이게 좀 부족했어. 만약에 뭐 이미지 센서가 조금 부족한데 여기서는 백 개, 한 번 만들면 백 개씩 만들죠. 예를 들면, 예를 들면. 근데 그거를 십이 인치로 만들면 이 점 이오 배라면서요. 이백이십오 개씩 만들면 이백이십오 개씩. 일단은 한 번 생산에 딱 들어가면 얘는 백 개지만 얘는 이백이십오 개인 거예요. 그래서 만약에 기업 입장에서 나는 한 번에 한 백 개인데 조금 부족해. 그래서 한 백, 한 이십 개 정도 필요하다. 한 번 만들 때 한 백이십 개, 조금 부족해. 한 이십 퍼센트 부족해서 백이십 개 정도 필요한데, 어, 그래, 부족하니까 십이 인치로 넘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. 왜냐면은 얘는 한번 만들면 이백이십오 개씩 나오는 거잖아요. 어, 잠깐만, 우리 나 이십 개만 부족했는데 이거 하면 무조건 백 개씩 오버가 되네. 이거 다 공급이 늘어나면 어떻게 되는, 갑자기 가격 폭락이 올 수도 있는 거죠. 그래서 이게 쉽게 여기서 만들던 거를 여기로 또 못 넘어간다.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어 계속, 그리고 또 요새 반도체 공급이 계속 부족한 이유가 팔 인치 요거 이거 못 만들, 못 만들어요. 팔 인치를 장비도 없다. 이거 만드는 장비도 없어요. 옛날 장비 이거 다 이제 안 만드는 거죠. 장비 반도체 반도 장비 만드는데도 이거 팔 인치 이거 만드는 웨이퍼 해서 하는 거 돈도 안 되고 옛날 거니까 안 만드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게 이제 어느 정도, 근데 뭐 지금은 이제 해결이 되긴 했지만 완벽하게 또 이제 요게 이쪽으로 넘어가려 그러면 요게 십이 인치가 단가가 끝나야죠. 단가가 끝나고 더 큰 이제 웨이퍼 십오 인치로 주력이 넘어가고, 요게 이제 어 단가가 끝나서 이제 뭐 만들어도 돈 나가는 게 이게 좀 줄어들기 시작하면 뭐 이쪽으로 이제 자연스럽게 짠짠짠 넘어가긴 하겠죠. 아무튼 이렇게 그렇게 해서 조금 제가 이해 안 가는 부분이 있어서 좀 찾아본 거를 말씀드렸고요.